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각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일 타 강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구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신청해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상대분이 들어왔다가 나갔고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제가 흑을 잡았고 이제 상대분은 이제 중국의 구단입니다. 네, 오늘도 한중 매치전으로 좋은 강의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걸쳐보고 네, 두 칸 옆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요즘 또 많이 나오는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제가 입구자만 이제 많이 보여드렸는데, 근데 여기서 두 가지가 있죠. 뻗는 수와 이제 미는 수 두 가지가 있는데, 음, 지금 한번 뻗어볼게요. 뻗고 이제 날일자로. 네, 정석 과정이기 때문에 잘 봐놓으시면 좋습니다. 두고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요. 여기서 이제 하나를 젖혀 놓는 게 포인트예요. 네. 여기를 젖혀 놓고 이제 이렇게 막아서, 젖혀 놓는 이유는 이걸 안 젖혀 놓으면 이제 끼웠을 때 이게 이 돌이 그냥 잡힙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하나 젖혀 놔야 되고요. 이렇게 두고, 네, 뒀을 때 여기까지 두고 이 뛰는 수까지. 우하귀 쪽 형태는 거의 뭐 패가 될 수도 있지만 거의 비구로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형태는. 물론 백이 먼저 두면 잡긴 잡아요. 잡긴 잡는데 백도 이거, 이거를 잡고 있을 시간이 지금 없죠. 여기서 보통은 이제 왼쪽으로 지키는 겁니다. 어, 손을 뺐고요. 지금은 두터움을 키, 키워야 되기 때문에 네, 잇고 계속 쉬어가 볼게요. 네, 우상귀도 정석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거의 최신, 최신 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
두고 호구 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초강수는 나와서 끊는 건데 어, 지금 이렇게 피해갔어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음, 한번 여기를 한번 어깨 짚어볼게요.
네, 막아서 네, 지금 여기는 중앙전은 이제 흑이 두터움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 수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네, 전투를 이제 하는 게 강력해 보입니다. 거기 두면 젖혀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네, 또 밀어가 볼게요. 네, 한번 더 젖히고 거기를 또 젖혔는데 단수 치고 이거는 백이 조금 무리 아닐까요? 네, 이거 뻗으면은 네, 여기서 일단 상대분이 조금 무리를 한 것 같아요. 일단 지켜야 되거든요. 네, 지켰을 때 그때 여기를 이으면은 양쪽이 지금 끊겼잖아요. 지금 보시면. 네, 네, 백이 곤란해 보입니다. 네, 거기를 둬도 이 씌우는 수가 딱 안성맞춤이에요. 네, 이렇게 둬도 음, 네, 단수 한방 치고요. 단수 친 다음에 이 뛰는 수, 네, 뛰어서 오른쪽이랑 이제 왼쪽 중앙을 이제 동시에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여길 들어왔어요. 이 수는 여기 씌우면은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네, 젖히고요. 그 수는 일단은 나올 수는 빵 때림은 할 수가 있는데 네, 있고요. 근데 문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막혔을 때 여기가 다 죽잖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이. 이쪽이 죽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아마 여길 나올 거예요. 거길 나와도 붙여서 네, 이렇게 뻗, 뻗게 되면 여기는 연결고리가 이미 기다리고 있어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끊겨서. 네, 막으면 끊으면은 어떡하죠? 네, 지금 백이 곤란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날일자로만 나와도 네, 밀고요. 뒀을 때 네, 여길 자연스럽게 막아서 흑은 살기만 하면 됩니다. 오른쪽이 워낙 크잖아요. 네, 이거 살기만 하면 백돌을 못 잡아도 돼요. 네, 막고요. 여기 막히는 배도 있어요. 이쪽도. 네, 거기도 있어서 네, 일단 이거 하나 끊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일단 응수타진입니다. 응수타진을 먼저 해놓고 그렇게 뒀어요. 네, 있고요. 여기 미는 수가 선수여서 네, 거기를 지금 잡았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네, 이거를 막, 막아서 지켜놓고 나와도 이 미는 수가 선수가 되면 네, 한번 먼저 밀어볼게요. 네, 거의 선수입니다. 네, 단수 한방 치고요. 한 번 더 미는 것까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거길 뒀을 때 여기를 끊으면은 수상전이 제가 수가 빠르죠. 이어도 이어서. 네, 거기 두면 있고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거길 둬도 막아서. 네, 백이 지금 괴롭습니다. 네, 가만히 있는 수가 좋아요. 이어놓고 흑은 다섯 수, 이제 백은 활로가 네 개입니다. 백이 잡혔죠? 보시면. 네, 거기도도 그냥 메꾸면 돼요. 이 두 점은 이제 와선 죽여도 됩니다. 네, 이어놓고 여기를 또 뚫으면은 약점이 또 괴로워요. 여기 끊기는 수가 있어서. 네, 거길 두면 이 두 점을 잡아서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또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뛰면은 어, 이거는 상대분이 좀 버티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수는 뭐죠? 네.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뒤로 받겠습니다. 네, 다 소용없는 수입니다. 네, 이제 거기를 뻗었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이쪽을 지켜야 되고 이쪽을 지켜야 되고 그냥 일로 지킬게요. 네, 어차피 여기는 다 지켜져서 아마 상대분이 가장 큰 자리가 이제 아래쪽이거든요. 아래쪽을 일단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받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자, 이제 거기를 둬야 되는데 이걸 붙이고 끊는 수법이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하나 착각을 했나요? 어, 제가 하나 착각을 했네요. 이거를 굳이 두지 말고 네, 그냥 이렇게 두고 네, 그냥 이어서 네, 뭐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상대분이 기권을 안 하시나요? 네, 단수 치고
하나, 둘,
여기가 또 자충이 채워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여기 뻗었을 때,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네, 어, 이거는 상대분 이제 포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는 지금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아래쪽도 이게 지금 보시면은, 네, 복귀 강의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마지막에 상대분이 사실 여기를 잇는 게 최선인데 이었을 때 젖히면은 이게 빅이 되거든요. 이제 빅이 되긴 하는데 아래쪽을 지금 다 놓고 따야 돼요. 이렇게 다 놓고 따고 제가 이제 대망의 큰 자리 이제 여기까지 맞게 되면 이제 백 입장에서 집이 너무 부족합니다. 이제 오른쪽이 일단 너무 통집이고 백이 너무 집이 너무 말랐어요. 네, 너무 줄어들어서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위쪽을 위쪽도 많이 못 들어갑니다. 흑이 두터워서 흑이 두터워서 뭐 이렇게 한 칸 정도밖에 보통 못 가는데 뭐 이제 이런 식으로만 됐다고 봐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네. 뭐 이 정도까지 인정해줘도 네, 뭐 지금은 차이가 지금은 안 됩니다. 여기 뒷맛도 나빠가지고 이렇게 끊기만 해도 오른쪽은 거의 지금 죽어 있어요. 네. 그래서 상대분은 이제 포기를 했고 초반부터 복귀 강의 보실게요. 초반에 제가 이제 여기를 귀를 차지했고 좌하귀 쪽 정석 나왔고요. 하나 걸쳐 두고 나와서 끊었습니다. 네, 이 정석도 이제 그 고단자들 바둑이나 이제 프로 정석에서 많이 나오는 수법인데 네, 중고급 단계 이상 분들 잘 봐놓으시면 좋습니다. 여기를 아까 제가 대국 중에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이거를 만약에 그냥 막으면은 끼웠을 때 이게 그냥 잡힙니다. 흑돌이. 네, 여기를 끊어도 이렇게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젖혀 이으면은 이게 잡혀요. 여기도도 단수 치고 이렇게 막아서요. 네, 잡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 교환이 돼 있을 때 이거를 끼워서 오면은 이거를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이거를 잇습니다. 이렇게. 이 타이밍에. 이 타이밍에 이어버리면은 여기를 둬도 이렇게 잡으면서 이게 탈출이 돼요. 묘하게. 네, 이게 봉쇄가 안 됩니다. 잘. 여기를 둬도 이렇게 잡아서. 네, 그래서 이게 조금 네, 이렇게 둬야 되는데 네, 이 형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젖히고요. 끊어야 되잖아요. 끊었을 때 이렇게 이으면은 여기를 둘 때 결국에는 뭐 이런 식으로 탈출이 됐을 때 탈출이 되다 보면 나중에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 이게 결국에 백이 먼저 잡힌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때릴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거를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게 이때 젖히면 어떡하냐, 이러, 이거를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이때는 빠지고 일로 뒤로 둡니다. 그럼 젖혀도 이제 여기 공배가 채워졌기 때문에 단수 치고 붙여서 이게 흑이 잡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실제로 거의 유단자 정석이라고 봐야 되는데 하나 젖혀두고 여길 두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길 두고 이제 젖혔을 때 여기까지가 정석이고요. 당장 흑이 두면 빅은, 빅은 되는데 여기는 어차피 지금 크지가 않아요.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을 띄웠고요. 여기를 뒀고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네, 된 다음에 이제 이쪽을 뒀습니다. 상대분이 보통은 하나 여기 받아두는 건데 지금은 이제 위쪽이 더 크다고 본 것 같아요. 네, 뭐 여기까지는 뭐 서로 만만치 않은 진행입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 상대분이 이걸 밀었었는데 이 민수로는 사실 결과적으로 뻗는 수가 좋았습니다. 뻗어서 뭐 날일자로 두면 일단은 뛰어서 이제 왼쪽을 좀 침입하는 수를 먼저 노렸으면 흑 입장에서도 좀 더 까다로웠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왼쪽을 받아주면 뭐 그때 가서 이제 뭐 침투를 하는 이런 수법으로 갔어야 되는데 약간은 좀 속, 속수가 됐어요. 이렇게 미는 수가 속수가 되고 호구를 쳤지만 결국에는 호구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끊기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됐지만 쭉쭉 밀고 네, 결과적으로 이 젖힌 수, 이 수가 결과적으로 패착이 됐죠. 이 수로는 일단은 지금 참아뒀어야 됩니다. 네, 참아두고 흑이 뻗으면은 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좀 비록 커지긴 했는데 실전같이 뭐 이런 자리 두면은 결국에 뒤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주, 뒷맛도 나쁘고 좀 줄이는 수법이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조금 나중에 활용으로 놔두고 이런 자리를 먼저 침입을 해서 뭐 전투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중앙 쪽을 하나 이렇게 지켜두는 작전으로 조금 이제 긴 바둑으로 좀 기다렸어야 되는데 이 젖힌수가 너무 성급했어요. 네, 이게 만약 단수 치고 막상 뻗으니까 여기가 지금 사고가 나야 되는데 여기가 사고가 안 납니다. 네, 이게 안 잡혀요. 부분적으로는 여기를 두면은 원래 잡을 수가 있는 형태인데 문제가 여기가 먹여쳐서 여기가 먼저 이렇게 촉촉수로 회돌이로 잡혀버리죠. 그러니까 이 씌울 시간이 없는 겁니다. 그럼 흑이 백이 유일하게 잡으려면 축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흑을. 근데 축이 안 되잖아요. 여기도 축이 안 되고 반대쪽도 축이 안 됩니다. 네, 그렇다고 이 빵 때리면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돌려치는 것도 다 안 됩니다. 이것도 이었을 때 다음이 없어요. 이게 기분만 냈지. 네. 그렇다고 한 점을 잡는 것도 네, 여전히 이 먹여치기를 당하는 이제 순간이 흑한테 오기 때문에 이게 백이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분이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지켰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켰고 여기를 뛰게 되니까 완전히 오른쪽에 백돌이 고립이 됐잖아요. 이제 고립이 되면서 이 바둑이 순식간에 이제 바둑이 흑의 페이스로 완전히 넘어온 겁니다. 넘어오고 여기까지 박혀서 네. 거의 조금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거의 끝난 흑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졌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 끊겨서 이후에 뭐 수순이 쭉 진행됐지만 흑이 너무 두터운 상황에서 이미 전투를 하는 거였고 백은 너무 엷었어요. 오른쪽 왼쪽이 너무 약해서 이후로는 이제 제가 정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이제 제가 승리를 잘 거뒀고요. 상대분의 페이는 이제 중앙 전투에서 너무 이 저친수, 이 무리수가 나오면서 제가 승리를 잘 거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큐대국 구단전 이제 초반 포석부터 네, 마무리하는 과정까지 좋은 대구편 강의 레슨 잘 해드렸다고 생각하고요. 네, 영상 좋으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전, 저는 다음 대구편 영상에서 더 좋은 강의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